좀 웃으세요.
웃으세요.
안 웃는다고 난리 난리 거.
네, 됐어요.
예.
그 사진 좀 나좀 보내주고. 자, 이제 저 일합시다. 다리 좀 아프신 분은 이거 좀 기다리시고, 오 분은 저쪽 편으로 해가지고 절로 금방 뺑 돌습니다.
반은 잘라서 일로 가고 반은 잘라서 일로 가고 빨리 양쪽을 골라 빨리 준다 이거.
그래 할까? 아, 그래. 아, 저 빨리 아, 시킨 대로 가야 된다 봐.
이공이십오 년 유월 십이일 현재 오전 열한 시, 이거는 어, 강서구 퀸덤 일 차 아파트. 아, 예. 자, 아, 선생님. 이거, 이거 어떻습니까? 이거 노인자원봉사 클럽에서 사는 거예요? 아니면 이 아파트 현재 노인정에서 사는 겁니까? 예.
지금 우리 여기는 저 퀸덤 저 노인정에서 자발적으로, 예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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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우리가 사는 동네니까 우리가 먼저 움직거리 가지고 아파트 주변을 갖다가 좀 깨끗하게 만들므로써 환경을 갖다가 정화시킬 수 있다는 그 뜻에서 우리가 일을 하고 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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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, 그, 그럼 어디 한 달에 한 번? 일회 합니까?
매월 일 회씩 하고 있습니다.
어, 어, 일 한다고 하십니까? 그럼, 그, 그러면 요거 현재 하신 지가 좀 오래됩니까? 어,
한긴, 한지는 지금 작년 시월 달부터 계속 지금 하고 있습니다.
어, 작년 때부터 하고 있습니까? 예. 그, 수고 많습니다. 예.